인종차별은 사람들의 집단이 외모에 따라 서로 다른 특성, 행동 및 성격을 갖고 있으며 한 인종이 다른 인종보다 우월하다는 점에 따라 분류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네덜란드의 수도 암스테르담. 술집 번화가로 보이는 곳에서 한 동양인 남자와 여러 명의 서양인이 뒤엉켜 몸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퍽퍽 쾅 우두두. 소리만 들어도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듯한 이곳에서는 해당 장면을 넋을 잃고 바라보는 중년 남자와 젊은 여성이 있습니다. 큰 충격을 받은 목격자들은 잠시 후 과격한 몸싸움을 벌이던 한국인 남자를 집으로 데려갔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덜란드의 수도인 암스테르담에 사는 오십 대 남자 더크라는 사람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의 사연을 공개하고자 하는 이유는 저의 부끄러운 과거를 만천하에 공개하여 사죄하고자 함입니다. 저는 과거에 동양인에 대해 좋지 않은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인종차별 같은 비윤리적인 사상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단순하게 대부분의 동양인은 덩치가 작고 남자답지 못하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 있었던 거지요. 저는 남자답지 못한 남자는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같은 네덜란드인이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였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도 대부분 남성성이 도드라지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한 번도 격투기 시청을 놓친 적이 없고 유에프씨의 광팬이기도 하죠. 또 시간이 날 때면 근처의 사격장에 가서 사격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합니다. 그런 취향을 가지고 있던 저였지만 제 선입견을 완전히 파괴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딸만 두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막내딸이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집으로 남자친구를 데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때부터 살짝 불편해졌습니다. 아무래도 딸만 둘이다 보니 조금은 엄격하고 보수적인 태도로 아이들을 키웠기에 아직 집으로 남자친구를 데려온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딸이 데려온 남자친구가 글쎄 한국인인 겁니다. 딸보다야 키도 조금 더 크고 덩치도 약간 더 컸지만 저는 첫인상이 별로였습니다. 너무 약하게 생겼기 때문이죠. 언뜻 보기에도 비리비리해서 툭 치면 쓰러질 듯 보였으니까요. 저 녀석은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저런 약해 빠진 놈을 만나냐? 딸내미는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신나서 집으로 데려온 한국인 남자친구만 바라보며 싱글벙글하였죠. 과연 저 친구한테 제 딸내미를 맡겨도 될는지 몹시 걱정되고 의심스러웠습니다. 어디 가서 괴롭힘이나 당하지 않으면 다행이겠다 싶은 저 한국인 친구를 보고 있자니 딸내미의 안전이 걱정될 지경이었죠. 그래서 저는 일단 저 한국인 친구를 검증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딸을 가진 부모들은 아마도 제 심정을 이해하시리라 생각됩니다. 딸이 데려온 첫 남자친구인데 이 정도 검증이 없이는 둘 사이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보게, 한국에서 왔다고 했나? 취미가 뭐지? 설마 바느질이나 그런 건 아니지? 저는 진심으로 그런 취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는 다소 난처해하며 그런 취미는 없다고 했죠. 아니, 아빠는 무슨 그런 질문이 다 있어? 예의 좀 갖추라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친구야. 아니, 이 녀석이 글쎄 지 남자친구에게 질문 좀 했기로써니 지 아버지를 잡아먹을 듯 도끼눈을 뜨고 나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어찌나 서글프던지 이래서 딸은 키워봐야 다 허실이다 라는 소리가 나오는 걸까 싶었죠. 막내 딸내미가 저런 반응을 보일수록 저는 딸의 한국인 남자 친구를 이른 시일 안에 검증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검증은 오래 끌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할 수 있는 검증 방법이 하나 있었죠. 자네 혹시 네덜란드 전통 스포츠인 슐런을 아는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지구력이 필요하고 운동신경이 필요하다네. 식사 전에 한 게임 해볼 텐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지구력이 필요하고 운동신경이 필요하다네. 식사 전에 한 게임 해볼 텐가? 저는 딸의 남자친구에게 제안했고 당연하게도 한국인 친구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사실 저의 의도는 명확했습니다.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의 첫인상이 좋지 않았기에 친목을 도모하는 척하면서 딸 앞에서 망신을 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면 딸도 정신을 차리고 저 친구의 형편없는 운동신경에 실망할 것이고 자연스럽게 이별로 진행되는 뭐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그런 계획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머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 원래 이 스포츠를 알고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으나 거의 올림픽 현역 선수만큼 슐런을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슐런은 약 이 미터 크기에 폭 사십일 센티미터 보드에 서른 개의 퍽을 활용하는 스포츠입니다. 선수는 서서 하거나 휠체어에 앉아서 경기하죠. 브이에이케이 슐런 보드의 맨 왼쪽부터 이 점, 삼 점, 사 점, 일 점의 점수가 부여된 홀 안에 오 점 이 센티미터 지름의 쿠키 두께의 떡을 손으로 밀어넣어서 점수를 얻는 방식입니다. 보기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스포츠는 은근히 상체의 근육과 지구력 그리고 운동신경에 큰 영향을 미치기에 처음 해보는 일반인들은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그런데도 저 정도의 실력을 보이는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에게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심지어 이건 자존심 상하는 일이지만 저마저도 그 친구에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겉보기에 앙상하니 뼈밖에 없을 것 같은 저 청년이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저를 이겨버린 결과에 저는 잠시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솔직히 당시에는 자존심이 상할 여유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당황스러웠달까요? 저 친구 저거 동양인 맞아? 혹시 혼혈이나 뭐 그런 건가? 어디서 저런 운동신경이 나오는 거야? 저 친구 저거 동양인 맞아? 혹시 혼혈이나 뭐 그런 건가? 어디서 저런 운동신경이 나오는 거야? 처음으로 제가 동양인에 대한 선입견이 살짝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어쩌면 내가 알고 있던 동양인에 대한 인식이 잘못된 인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잠깐이었지만 했으니까요. 그렇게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와의 첫 번째 만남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슐런 게임 이후로는 간단하게 식사를 마친 후 돌려보냈는데 밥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넋이 나간 상태였습니다. 오죽하면 딸내미들이 저더러 어디 아프냐고 물어보더라니까요. 그 일이 있고 난 뒤부터 저는 안 그래도 빠지기 시작하는 머리털을 움켜잡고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친구의 실체를 파헤쳐서 딸과 헤어지게 할까 하는 연구를 말이죠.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너무했던 건 맞습니다. 딸이 좋아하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게 만들려고 골머리를 싸잡고 연구하는 아버지는 정말 없어 보이죠. 하지만 저는 그 친구에게 슐런 게임을 패배하면서 은근히 남자만의 투쟁심이 불타올랐던 것 같습니다. 원래 남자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서로의 남성성을 견주고 싶은 그런 심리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하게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를 이기면서 망신까지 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먼저 딸에게 말했습니다. 네 한국인 남자친구 또 언제 시간 되니? 저번에 보니까 전혀 운동신경이 없는 건 아니던데. 이번에는 밖에서 한번 만나보자. 이 근처에 아빠가 자주 가는 사격장 알지? 거기에서 야외 가족 데이트 좀 하자고. 정말? 아빠도 내 남자친구한테 반했구나. 마음에 들었나 봐. 솔직히 남자친구가 아빠보다 운동신경은 더 좋아 보이던데 뭘. 언제 시간 되는지 물어볼게. 아버지의 찢어지는 심정도 모른 채 딸내미는 그 한마디도 지지 않고 저의 패배를 다시 곱씹게 해주더군요. 두고 보자 딸아. 조만간 네 남자친구의 실체를 밝혀서 정나 미가 다 떨어지도록 해주마. 제가 사는 암스테르담에는 네덜란드의 수도답게 없는 게 없. 을 정도로 많은 편의 시설들과 유흥시설들이 즐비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특별히 사격이라는 취미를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곤 했죠. 맞습니다. 지금 가는 곳이 바로 사격장입니다. 딸의 한국인 남친에게 복수함과 동시에 딸 앞에서 망신을 주기에는 여기만큼 안성맞춤인 곳이 없다는 판단이었죠. 그도 그럴 것이 여기에서 사격하려면 조건이 있었거든요.
바로 사격 경력 증명서가 있어야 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동양 국가들은 총기 소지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렇기에 딸의 남자친구 또한 분명히 총기를 사용해 본 경력이 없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기껏 사격장까지 와서 제가 사격을 하는 것만 구경해야 하는 처지가 되는 것이죠. 이것만큼 확실한 복수가 어디 있을까요? 그런데 저는 사격장을 들어서며 충격의 도가니에 빠져들었습니다. 십오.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는 듯 했죠. 아니 글쎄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 녀석이 사격 경력 증명서를 가져온 게 아니겠어요? 저는 이게 뭐냐고 소리 지르고 네가 어떻게 이런 걸 가지고 있냐고 따질 뻔했습니다. 알고 보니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는 한국에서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 후에도 취미로 사격을 즐긴다는 사실을 알았죠. 심지어 군인 시절에는 사격으로 인한 포상 휴가를 얻었을 정도로 명사수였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아니 제기랄. 한국은 대체 어떤 나라야? 내가 알고 있는 동양에 대한 지식이 모두 거짓이라는 말인가? 이번 사격장에서 받은 충격 때문에 한동안 막내딸에게 한국인 남자친구에 대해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너무 궁금해져서 스마트폰을 사용한 이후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인터넷 검색이라는 걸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됐죠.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로 현재 휴전 상태에 있기 때문에 한국의 청년들은 의무적으로 군대를 복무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딸의 남자친구를 조금은 달리 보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사실 자신이 원한다면 한국 군대 의무 복무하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자처해서 군대를 다녀온 것을 보면 아주 훌륭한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격장에서도 딸의 남자친구에게 처절한 패배를 맛본 이후로는 섣불리 그 친구와 경쟁을 하는 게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냥 둘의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짓을 그만두려고 생각했죠. 오히려 딸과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를 헤어지게 만들려는 제 속셈 때문에 둘의 사이는 더욱 돈독해진 것 같았습니다. 딸내미가 말하길 자기가 전혀 알지 못했던 반전 매력을 발견했다나 뭐라나. 오히려 제가 그 친구의 반전 매력을 돋보이게 만들어준 셈이 돼버렸죠. 젠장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해서 자포자기하고 있던 찰나 오랜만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고 근처 호프집에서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았죠. 사실 다소 심하다고 생각되는 아이디어였기는 했지만 이 방법이라면 확실하게 딸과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를 헤어지게 만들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딸에게 시간 되면 남자친구와 함께 술을 한 잔 마시자고 제안했습니다. 남자는 술을 먹여봐야 그 본심을 제대로 안다는 취지로 말이죠.
그렇게 저와 딸 그리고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는 동네 술집에서 가볍게 술을 한 잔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날이 제법 어둑해질 무렵 술집을 나섰습니다. 그때 웬 껄렁한 불량배로 보이는 남자 몇 명이 다가왔고 멀쩡히 가만히 있는 우리에게 시비를 걸었죠. 이제 시작하려는 모양이군. 근데 뭐 이리 빨리 나와. 그런 상황이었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은 저와 제 친구가 만들어낸 거짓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친구가 제안한 아이디어는 바로 가짜 불량배를 내세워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제대로 연기만 해준다면 딸 앞에서 한국인 남자친구가 제대로 망신당해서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길지도 모른다는 거였죠. 그리고 이번 작전은 무조건 성공하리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그 젊은 세 명의 불량배는 실제로 험악하게 생겼고 덩치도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그렇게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던 저는 그 다음 제 눈앞에서 일어난 일들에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말로 해결하려던 딸의 남자친구는 상대가 지속해서 위협을 해대고 몸싸움을 걸어오자 한치의 망설임 없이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상대는 세 명이었지만 그들을 제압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둘은 타격 기술로 제압했고 나머지 한 명은 레슬링 기술로 넘어뜨려 주짓수 기술인 초크를 걸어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격투기 경기를 즐겨보기에 어떤 기술들인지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모든 행동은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상황이 순식간에 정리가 된 이후 저는 딸의 남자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자네 대체 뭐하는 사람인가? 혹시 프로 격투기 선수인가? 그 길로 딸과 저 그리고 딸의 남자친구를 데리고 집으로 가서 이 차전을 시작했습니다. 딸은 안주 요리로 비터발렌을 준비했고 맥주와 함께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호프집 앞에서 만난 불량배들은 친구가 준비한 연기자들이 아닌 실제 불량배들이었습니다. 그 술집 지역에서 악명 높은 불량배들이어서 유명했다고 하는데 그 이후로 그 근처는 얼씬도 안 한다고 하더군요. 아마 자기들도 부끄러운 줄은 알겠지요. 자기보다 체급이 낮은 동양인 남자 한 명에게 모두 당해버렸으니 말이죠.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는 알면 알수록 유쾌하고 솔직하며 영리한 친구였습니다. 이 친구가 그토록 싸움을 잘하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아니 글쎄 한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피아노 학원, 수학 학원을 보내듯 태권도라는 투기 학원을 보낸다고 하더군요. 세상에나. 저는 한국이 그런 터프한 국가인 줄 꿈에도 몰랐지 뭡니까. 격투기를 사랑하고 남자다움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성인이 되어서도 엠엠에이 체육관을 다니며 운동했었다고 했죠. 제 예상대로 프로 선수는 아니었지만 체육관을 다니면서 아마추어 시합은 몇 번 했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만 판단하면 큰일 난다는 게 이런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막내 딸내미가 왜 그렇게 좋아서 팔짝 뛰는지 남자인 저도 알겠더군요. 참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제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 덕분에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동양인에 대한 선입견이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오히려 동양인을 보면 한국인일까봐 좀 더 조심하게 되었을 정도니까요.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상대방을 평가할 때 외형적인 부분만 보고 판단하시다가는 크게 당하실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하는 월드맵튜브였습니다. 네덜란드인 더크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많은 분이 사람을 평가할 때 겉으로 보이는 외형만을 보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만 봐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파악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 네덜란드인 더크 씨도 여리여리하고 약해 보이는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에게서 많은 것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덜란드의 수도 암스테르담. 술집 번화가로 보이는 곳에서 한 동양인 남자와 여러 명의 서양인이 뒤엉켜 몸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퍽퍽 쾅 우두두. 소리만 들어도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듯한 이곳에서는 해당 장면을 넋을 잃고 바라보는 중년 남자와 젊은 여성이 있습니다. 큰 충격을 받은 목격자들은 잠시 후 과격한 몸싸움을 벌이던 한국인 남자를 집으로 데려갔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덜란드의 수도인 암스테르담에 사는 오십 대 남자 더크라는 사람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의 사연을 공개하고자 하는 이유는 저의 부끄러운 과거를 만천하에 공개하여 사죄하고자 함입니다. 저는 과거에 동양인에 대해 좋지 않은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인종차별 같은 비윤리적인 사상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단순하게 대부분의 동양인은 덩치가 작고 남자답지 못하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 있었던 거지요. 저는 남자답지 못한 남자는 가까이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건 같은 네덜란드인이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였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도 대부분 남성성이 도드라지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한 번도 격투기 시청을 놓친 적이 없고 유에프씨의 광팬이기도 하죠. 또 시간이 날 때면 근처의 사격장에 가서 사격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도 합니다. 그런 취향을 가지고 있던 저였지만 제 선입견을 완전히 파괴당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딸만 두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막내딸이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집으로 남자친구를 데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때부터 살짝 불편해졌습니다. 아무래도 딸만 둘이다 보니 조금은 엄격하고 보수적인 태도로 아이들을 키웠기에 아직 집으로 남자친구를 데려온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딸이 데려온 남자친구가 글쎄 한국인인 겁니다. 딸보다야 키도 조금 더 크고 덩치도 약간 더 컸지만 저는 첫인상이 별로였습니다. 너무 약하게 생겼기 때문이죠. 언뜻 보기에도 비리비리해서 툭 치면 쓰러질 듯 보였으니까요. 저 녀석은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저런 약해 빠진 놈을 만나냐? 딸내미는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저 신나서 집으로 데려온 한국인 남자친구만 바라보며 싱글벙글하였죠. 과연 저 친구한테 제 딸내미를 맡겨도 될는지 몹시 걱정되고 의심스러웠습니다. 어디 가서 괴롭힘이나 당하지 않으면 다행이겠다 싶은 저 한국인 친구를 보고 있자니 딸내미의 안전이 걱정될 지경이었죠. 그래서 저는 일단 저 한국인 친구를 검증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딸을 가진 부모들은 아마도 제 심정을 이해하시리라 생각됩니다. 딸이 데려온 첫 남자친구인데 이 정도 검증이 없이는 둘 사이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보게, 한국에서 왔다고 했나? 취미가 뭐지? 설마 바느질이나 그런 건 아니지? 저는 진심으로 그런 취미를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는 다소 난처해하며 그런 취미는 없다고 했죠. 아니, 아빠는 무슨 그런 질문이 다 있어? 예의 좀 갖추라고. 내가 좋아하는 남자친구야. 아니, 이 녀석이 글쎄 지 남자친구에게 질문 좀 했기로써니 지 아버지를 잡아먹을 듯 도끼눈을 뜨고 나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는 어찌나 서글프던지 이래서 딸은 키워봐야 다 허실이다 라는 소리가 나오는 걸까 싶었죠. 막내 딸내미가 저런 반응을 보일수록 저는 딸의 한국인 남자 친구를 이른 시일 안에 검증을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검증은 오래 끌 필요가 없었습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할 수 있는 검증 방법이 하나 있었죠. 자네 혹시 네덜란드 전통 스포츠인 슐런을 아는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지구력이 필요하고 운동신경이 필요하다네. 식사 전에 한 게임 해볼 텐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지구력이 필요하고 운동신경이 필요하다네. 식사 전에 한 게임 해볼 텐가. 저는 딸의 남자친구에게 제안했고 당연하게도 한국인 친구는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사실 저의 의도는 명확했습니다. 딸의 한국인 남자친구의 첫인상이 좋지 않았기에 친목을 도모하는 척하면서 딸 앞에서 망신을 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면 딸도 정신을 차리고 저 친구의 형편없는 운동신경에 실망할 것이고 자연스럽게 이별로 진행되는 뭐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그런 계획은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